아침 햇살이 연하게 스며든 숲길. 혜냥이는 오늘도 천천히 걷습니다. 손엔 염주 한 줄, 한 알 한 알 굴릴 때마다 마음속 번뇌도 하나씩 내려놓습니다. 법화경에서는 말합니다. 일체 중생, 다 불성을 지녔느니라. 그래, 나 역시 부처가 될 씨앗을 지닌 존재. 산책을 마친 혜냥이는 조용히 발우를 펼칩니다. 절제된 음식, 고요한 마음, 한 젓가락마다 감사와 수행이 함께합니다. 먹는 것도 수행, 걷는 것도 수행. 혜냥이의 하루는 부처님의 길 위에 놓여 있습니다. 하늘의 비는 평등하게 내리지만 풀마다 받아들이는 크기가 다르다. 오늘도 그 가르침을 내 마음에 조용히 담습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석가모니불.